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이 학력평가 삼십오 번에서 삼십팔 번 지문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단입니다. 다산 정약용이 생각하기에 당대 사람들이 인정했던 최고의 진리는 유가의 경전이다. 다산은 유가의 경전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재해석함으로써 시대가 당면한 어려움을 돌파하고 세상을 바꾸려 하였다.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과거로 달려갔다는 점은 다산은 정통에 충실한 계승자이지만 단순한 계승에 그치지 않고 유가경전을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사유를 전개하였다. 경전에 대해 새로운 해석을 통해 이루어진 다산의 윤리학의 특징을 살펴보자. 자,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서는 다산 정약용의 유가 경전에 대한 태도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약용 유가 경전을 어, 충실하게 전통 계승하려 하면서도 유가경전의 내용을 재해석하려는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는 학자다라고 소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다음 문단에서 설명하겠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단입니다. 정약용에 따르면 인간은 선천적으로 선을 좋아하고 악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다. 하지만 실제 행동에 있어서는 악을 행하기가 쉽고 선은 행하기가 어렵다고 보았다. 이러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선천적으로 주어져 선과 악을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 자유의 의지에 의한 선한 행위가 공적이 될 수 있고 악한 행동에 죄가 될 수 있다고 하였다. 즉, 인간은 자유의 의지에 의해서 선을 선택할 수도 있고 악을 선택할 수도 있으며 그에 따른 책임을 갖는다고 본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읽은 내용을 정리하자면은 인간은 선천적으로 선한 것을 좋아하긴 하지만은 실제 행동에서는 선을 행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유의 의지에 의해 가지고 착한 행위는 공적, 악한 행위는 죄가 될 수 있고, 이런 선택에 따라서 의지에 따라서 한 선택이 책임을 갖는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산은 사회를 선하고 정의롭게 하기 위해서 선한 의지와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하며 이러한 의지와 선택은 생활 속에서 실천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다음 문단입니다. 정약용은 인간의 자유의지로서 행동하면 인을 성취할 수 있다라고 보았다. 그는 이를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각자가 마, 상대에게 마땅히 도리를 다해야 하는 실천을 통해서 얻어지는 덕목이라고 해석하였다. 따라서 이는 다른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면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하였다. 특히 위정자로서의 정약용은 백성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 이를 성취하고자 하였다. 다산은 유배지에서 세상에 나갈 수 없게 된 상황을 절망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문단에서는 인의 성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인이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마땅히 도리를 다하는 것을 통해서 인을 얻을 수 있다고 설명하였고, 그리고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면 인을 성립할 수 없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단입니다. 그렇다면 정약용이 인을 완성할 수 있는 실천 원리로 제시한 것은 무엇일까? 바로 서입니다. 정약용이 말하는 서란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자신이 원하지 않은 것을 상대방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나아가 자신이 상대방에 바라는 것을 먼저 상대방에게 해주는 것이다. 이러한 서로서 다른 대상을 다하는 것을 도리를 다하는 것이다. 다산은 맹자에 나오는 만물의 이치가 모두 자신에게 있다는 뜻인 만물개비어화에 대해 해석을 다음과 같이 한다. 내가 재물을 좋아하니 백성도 재물을 좋아함을 알 수 있다. 내가 편안함을 좋아하니 백성도 편안함을 좋아함을 안다. 내가 천대하고 업신여김을 당하기 싫어하니 백성이 그러함을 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묻고 안색을 살핀 다음에 그들이 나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러한 해석에서 보듯이 다산은 인간의 감정과 생각에 보편성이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미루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고 인식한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사자성어로 보면은 역지사지의 태도가 중요함을 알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읽은 내용을 정리해보자면은 요 문단에서는 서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서로라는 것은 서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상대방에게 하지 않고 자신이 상대에게 바라는 것을 먼저 상대에게 해주는 행위를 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맹자의 만물개비어라는 경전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서는 타자에 대한 상호 평등성의 인정과 인격의 존중에 기초하고 있으며 누구나 노력하면 실천하여 할 수 있는 행위 원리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 평등과 인격의 존중에 기초하고 있는 게 서의 기본 개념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산은 서를 행할 수 있는 기본이 되는 자세를 신독이라고 보고, 신독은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자세라고 하였다. 두려움과 공경의 대상이 바로 하늘이다. 정약용은 인간에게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는 선천성을 부여한 존재인 하늘을 두려워하고 공경해야 하는, 해야 선을 실천할 수 있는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고 봤다. 자, 그래서 지금 내용을 정리하자면 신독이라는 것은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마음인데, 이 두려워하고 공경해야 되는 대상이 하늘이다 라고 했고, 이 하늘을 두려워하고 공경해야지만 선에, 선을 실천하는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정약용은 다, 당시 사대부들에게 군주와 백성의 눈은 피할 수 있어도 하늘의 눈은 피할 수 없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 다. 정약용은 신독 공부를 남들이 모르는 일에도 생각과 행동을 중심하는 것이며 자신이 했던 행동을 되돌아보고 성찰하며 허물과 과오를 꾸짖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신독 공부라는 것은 생각과 행동을 중심하는 것이고 자신의 허물과 과오를 꾸짖는 성찰의 행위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독 공부를 평상시에도 할 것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경건한 태도를 몸에 익혀야 된다고 주장하였다. 신독 공부를 통해 내면의 진실성을 유지하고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자신을 통제하는 내면의 공정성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하였다. 다산의 윤리학에서 신독은 인간관계에서 적극적인 윤리 실천을 통해 선의 가치를 실현하도록 하는 힘이고 정신적인 구심점이다. 그래서 신독 공부를 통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행, 생각과 행동을 중심하며 자신의 허물과 과오를 성찰하는 행위이며 그 다음에 내면의 진실성과 내면의 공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행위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단입니다. 다산의 윤리학은 생활 속에서 선의 실천을 지향하는 생활 현장의 윤리이다. 실천하는 것과 평상시에 마음을 수양하는 것을 통해 타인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라는 최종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다. 그래서 다산 윤리학의 목적은 뭐다? 타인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산에게 중요한 것은 결국 상호 주관적 공동세계, 타인을 고려하는 타인에 대한 지극한 사랑의 세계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이 학력평가 삼십오 번에서 삼십팔 번 지문 설명 진행하였습니다.